예, 반갑습니다. 한샘 최준 팀장입니다. 거창 하나로 기역자 싱크대 플러스 독립 아일랜드를 이제 늦은 시간 지금 현재 여덟 시에 마감을 했습니다. 좀 우여곡절도 있었고 문제도 있었던 부분도 있는데요. 아무튼간 순조롭게 잘 끝냈습니다. 일단은 지금 보고 계시는 거는 지금 냉장고장인데요. 좀 위험 시공입니다. 위험 시공이지만 위험하지 않게 저희가 시공을 다 했습니다. 이렇게 따로 철물도 썼고, 그 다음에 그 안에 보이는 보강이 상당히 많습니다. 뭐 요 안에도 위쪽을 통해서 뭐 따로 막 보강도 다 했고요. 아무튼 차질 없도록, 또 처지지 않도록 추가로 또 작업을 또 진행할 겁니다. 자, 요 키 큰 장은 top-down 키 큰 장이라고 합니다. 푸시로 눌러서 이렇게 선반들이 있고, 선반 하나가 좀 높죠? 요거는 여기 나중에 고객님의 이제 전기밥솥 용걸 놔두시고, 그 다음에 요 위에 전자레인지를 놔둘 수 있도록 했습니다. 저 밑에 보시면 이 공간이 비어 있습니다. 이렇게 이렇게 되어 있고, 자, 이렇게 되어 있고, 그 다음에 이제 구백에 가열대 하고 옆에 틈새도 있고, 그 다음에 여기 조리 공간 좀 더 확보했고요. 요게 이제 고객님의 양념 레일 같은 거, 양념장, 소스 이런 거 놔둘 수 있도록 부드럽게 있습니다. 고객님용 하이라이트 설치 다 했고요. 언더 레일로 다 되어 있기 때문에 상당히 부드럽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코너장, 그 다음에 이렇게 상부 판넬로 이렇게 깔끔하게 마감을 했습니다. 가스배관 없으니까 상당히 깨끗하죠. 자, 그 다음에 이제 편하도록 이렇게 자도로 이렇게 반영을 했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개수대하고 가스레인지 사이에도 조리 공간 확보했고요. 그 다음에 이렇게 장. 자, 요 센터는 제가 여기 센터 참 맞추려고 했습니다. 요 센터 보이시죠? 이렇게 깔끔하게. 나중에 차후에 그 뭐지? 음식물 분쇄기나 이런 거 설치할 때 여기 전기 하나 보이시죠? 저기도 있고 이렇게 따로 편안하게 쓰실 수 있도록 했습니다. 그 다음에 제가 요번에 대리석 가지고 좀 많이 고생을 했는데, 이게 바로 삼각 코너 요 대리석 요 마감 이쁘죠? 이렇게 했기 때문에 고객님이 작업 공간이 좀 더 늘어나고 깔끔하잖아요. 마감이 지나갈 때 요 공간 자체가 팔백오십이기 때문에 충분히 지나갈 수가 있습니다. 이렇게 마감했고, 요게 이제 오픈 선반 이렇게 딱 여기 넘어가지 않도록 딱 요 폭 이백에 맞춰가지고 이렇게 딱 시공을 했습니다. 이렇게 됐고, 그 다음에 이제 독립 아일랜드 스마트 콘센트 요쪽에 이제 사 인용 식탁을 배열을 하시면 됩니다. 천삼백칠십오. 그 다음에 이제 전기가 밑에 스마트 콘센트로 위해서 전기가 이렇게 밖에 노출되더라도 이렇게 깔끔하게 마감을 했습니다. 이쁘죠? <laughs> 자, 이렇게. 그 다음에 서랍 세 개도 부족할 것 같아서 여기 하나 더 이렇게 서랍을 했습니다. 아일랜드 뒤에 바로 개수대 바로 뒤에 이렇게. 그 다음에 푸시 타입으로 이쪽에도 추가로 이렇게 수납을 하실 수 있도록 배열을 했습니다.
자, 뭐 설계는 좀 간단해 보이지만 실제 많은 이제 노하우와 고객님하고 커뮤니케이션이 좀 많이 들어갔던 현장인데요. 아무튼 깔끔하게 잘 나와서 마감이 좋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여기 가장 중요한 하이라이트, 비스포크 냉장고만 딱 들어오면 이제 이 싱크대가 정말 우리 고객님만의 예쁜 주방이 될 것 같습니다. 아무튼 저도 비스포크 내 들어오면 다시 한번 현장을 확인해서 더 음, 신경 쓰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것으로 저희 이제 거창 하나로 어, 주방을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기회 주신 고객님께 진심으로 또 감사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